범한퓨얼셀이 시장 확대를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오늘도 시장은 방향을 잡진 못했습니다. 전일 미증시가 쉬기도 했고 지금 글로벌 증시에 딱히 호재와 악재가 없기 때문에 개인들을 포함해서 메이저 그리고 세력까지 모두 눈치만 보다가 끝났는데요. 어, 내일부터는 다가올 파월의장 공개석상 발언 일정에 따라서 변동성이 다시 커질 것으로 보이고 오늘 다시 오픈하는 미증시의 영향도 다시 가져갈 듯합니다. 오늘의 테마 보시면은 중국 이슈로 이제 화장품, 여행 카지노, 그리고 면세점 쪽까지 간만에 슈팅이 나왔습니다. 다만 연속성을 가져가기보다는 지금 부양 기대감 반영을 좀 반영한 느낌이라서 앞으로의 추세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관련주들이 오랜만에 상승이 나오면서 물량 소화 그리고 추세 전환 한 점, 어, 여기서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테마의 흐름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슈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 주도 섹터 보시면은 반도체는 일단은 다 털지는 않는 분위기입니다. 매집한 주체 또한 지금 위로 올려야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도 조정시 분할 매수하는 것은 나쁘지 않을 듯 하고요. 물론 대형주보다는 지금 중소형주 중에 실적 잘 받쳐주는 종목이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 시장은 계속해서 지금 배터리 그리고 반도체 이 두 테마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지금 배터리 쪽에서 자금 이탈이 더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은 제한적인 매도 수급이 나오는 만큼 추후 뭐 일 위 주도 섹터는 반도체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다 라고 참고로 좀 해두시고요. 오늘 미증시 흐름에 따라서 우리 시장의 흐름도 결정될 듯한데, 어, 이번 주는 이슈도 많고 지금 현재 미선물 흐름상 미증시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항상 리스크 관리 하시는 부분 잊지 마시고 이번 주장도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번 주 문의가 가장 많았던 인산가 흐름을 좀 짚어드리고요. 이어서 추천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산가는 지금 팔십칠 년 팔월 인산식품으로 설립이 돼서요. 구십이 년 삼월 인산식품을 흡수합병하며 설립된 기업입니다. 죽염 그리고 죽염 응용식품의 제조 및 유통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지난 이십일 년 사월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에서 나오는 이 방사성 물질을 포함한 오염수를 이십삼 년부터 해양 방류하겠다고 공식 결정한 바가 있었습니다.
어, 그때 우리나라 그리고 구-, 중국 뭐 이런 인접국가의 해양 환경을 비롯해서 인체와 수산물에 굉장히 좋지 않을 거다라는 우려가 컸었는데요. 어, 그 실시하겠다던 시기가 도래가 되면서 소금 사재기 및 소금값 상승으로 인해서 최근에 천일염 그리고 소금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인산가가 주목을 받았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이미 인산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한번 짚어드렸었죠. 한번 짚어드렸을 때 지금 언론은 대중의 불안을 이용해서 테마주를 만들고 이 기회를 활용해서 한바탕 하려는 세력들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슈만 보면은 지금 당장 뭐 소금 사재기 해야 될 것 같고 주식도 뭐 상따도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제가 그때 무조건적으로 매수는 당연히 추천드리지도 않고 어, 곧 전환청구권 행사 예정되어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전환사채 물량이 상장할 때쯤 당연히 주가는 강하게 급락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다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시기가 되게 기가 막히죠. 제가 지난주부터 이제는 정말 조심해야 되고 눈치 보고 고가에 잘 털고 나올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은 행사를 청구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때만 해도 최소 팔십에서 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고 이미 물량을 던지고 있다까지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그 구간에서 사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이런 부분은 누구나 이제 알 수 있었던 내용인데 투자하시면서 이런 기본적인 공시 확인도 안 하신 분들은 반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뭐 임원들 매도러시까지 이어지면서 주가가 이제 삼 일 만에 급락세에 진입했지만 당연히 어느 종목이나 기술적인 반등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물론 이제 초반에 급락이 나온 후에, 어, 기술적 반등의 힘이 가장 센 만큼 좀 빠르게 대응하고 나올 준비를 하셔야겠죠. 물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해당 부분은 제가 장중에 흐름 체크하면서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좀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따라서 대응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장중 실시간으로 함께 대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인상가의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오늘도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면 좋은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릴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그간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이, 어, 개인 종목하고 겹칠 수 있으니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영상 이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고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범한퓨얼셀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범한산업의 이제 수소연료전지 사업부를 물적 분할해서 설립이 된 기업이고요. 수소연료전지 기술 개발 및 제품 생산을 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이슈 보시면요. 이제 범한퓨얼셀이 시장 확대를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고체 산화물 연료전자 개발을 완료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건물용 시장에서는 고분자 연료전지 이제 대용량화를 통해서 점유율 확대도 추진 중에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삼성중공업과 협력을 통해서 오 메가와트급 선박용 액화수소연료전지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수주 규모도 이제 최소 백억 원대 단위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기대가 큰데, 어, 독자 개발 그리고 기술 이전을 통해서 획득한 고분자 전해질용 연료전지를 기반으로 이제 잠수함용 연료전지 사업에 이어서 건물용, 뭐 그리고 수소 충전소 등으로까지 사업을 확장시킬 계획을 밝혀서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수소 충전소의 견조한 수주 확대와 수조, 이제 수소 선박 및 버스 시장을 넘어서 트럭, 특수차로까지 적용이 확대가 예상되는 만큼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많은 매력적인 종목은 당연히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오늘도 제가 어, 좋은 종목 실수해주 골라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면은 영상 보고 그냥 바로 매수해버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그냥 막무가내로 들어가면 당연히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고요. 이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모든 종목 항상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 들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추가로 좋은 종목도 이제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실 필요도 있겠습니다. 당연히 저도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 매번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시는 분들만 세세하게 장중 흐름 체크 후 라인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어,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위 휴대폰 번호 통해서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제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 제대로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문자를 좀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여기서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니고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수익을 좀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진짜로 계좌를 좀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배너통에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수 있으니 문자 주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범한 퓨얼셀 뿐만 아니라 지금 개인 종목 때문에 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진단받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문자 주신 분들은 오시자마자 수익이 연속으로 크게 나셨는데요. 뭐 개인 종목으로 문의 주셨던 뭐 골칫덩이였던 미래생명자원이나 이수페타시스나 금양도 비중 싣고 수익 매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렸고, 뭐 프로텍, 넥슨게임즈, 뭐 루닛까지 이제 모두 제가 이미 찍었던 영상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많이 챙겨드릴 수 있으니까요. 어, 연락 주시면은 더 힘내서 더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범한 퓨얼셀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